왜?
그냥 전화해봤어요.
삼촌이 그렇게 보고 싶었어?
아니요, 심심해서요.
너? 동원아, 남진 선생님이랑 같이 있어.
그래요?
바꿔줄까?
네, 안녕하세요, 남진 선생님.
그래, 있었어, 우리 동원이.
네, 안녕하세요.
요즘 소찬이 잘하나, 우리 동원이는.
세찬이 형.
<laughs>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입니다. 오늘은 민호 삼촌과의 웃기는 장면들을 모아봤습니다. 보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삼촌이 이 시간에 전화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
네. 네. 그렇군요. 무슨 방송이죠?
미친다 진짜.
삼촌이 이 시간에 전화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는 게 어때?
네. 다른 삼촌 형들 다 바쁜데 저는 안 바빠서요?
저기 동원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삼촌 상태가 어떤 거 같아?
술 먹은 것 같아요. 네.
이 시간에 전화할 사람이 동원이밖에 없다는 이 모습을 보면 동원이 어떤 마음이 들어?
네. 불쌍해요? 결혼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것도 아니야.
힘들어요?
비슷해.
고통스러워요? 혼자 할 때 외로워요? 삼촌! 역시 뽕숭아 하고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예, 정동원 리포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아, 저는 지금 아내의 맛을 시청하고 있는데요. 네, 곰 선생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붕 선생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는 지금 이제 내일 학교 시험을 보러 가야 돼서, 아, 맞죠. 잠자기 전에 아내의 맛. 여기는 사랑해.
콜센터? 아우, 나 뭐야?
신나는 노래로 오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신나게 가자! 네, 편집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작가님들.
네네, 편집 잘해.
<laughs> 아니, 우리 정동원 군은 어떻게 그냥 얘기하는 것 같은데도 왜 이렇게 웃깁니까 진짜. 아, 진짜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끝내줘요.
삼촌 녹화 중이야.
전화 왔었네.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동원이한테?
동원이한테 해서 이거.
여보세요?
얼굴을 보여라.
여보세요? 아, 깜짝이야. 삼촌 얼굴. 아, 왜 그래요?
너무 무서운 사람 있지.
정동원.
괴물
괴물
같다고?
왜? 동원아.
형 그냥 얼굴만 봐도 웃긴데
그냥 얼굴만 봐도 웃긴데 지금이 더 웃기대.
그냥 얼굴만 봐도.
동원아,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형이랑 삼촌들이?
벌칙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벌칙하고 있는 거 아니야, 벌칙하고.
나 지금 웃지도 못하겠고.
<laughs> 야, 정말 듣고 있자니까 엔돌핀이 팍팍 쏩니다. 정말로 귀엽습니다. 야, 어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을까요? 아우, 사랑스러워라.
다 찍었다니까요, 한 걸로. 근데 형이 중간에 이제 노래.
그 많고 많은 자리를 놔두고 여기 와가지고 무게를 잡고 있어? <laughs> 저기 옆에 가서 무게 잡으세요.
아, 이거 좀 내보내주세요.
갑자기? 동원아, 그 정도 삼촌도 그러겠어.
아, 잠깐만 있어봐봐요.
이렇게 찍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정동원 씨?
안 내려. 잘못 있네.
하하. 넓은 자리 놔두고 왜 자꾸 여기 오세요? 아, 누가 너 찍는다고 했냐고요 지금.
제가 요즘 분량이 없어요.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 민호 삼촌. 좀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이 빌어서 우리 동원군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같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뭐 재밌는 거 하나 해주세요. 뭐 재밌는 거 뭐 있을까요? 그러면
소들이 반가울 때 하는 말은 뭘까요?
반갑소.
파트너야.
형 삼촌이 높아. 이 키가 너무 안 맞네.
키가 그러게 왜 변성기를 지났어요?
짠짜잔 짠짜잔 짜잔 짜잔 이렇게 하는. 괜찮은데?
진짜 되게 눈높이가 되게 비슷하네요. 잘 짠다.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야, 정말 명장면입니다. 이 모습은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모습일 겁니다. 정말 완벽한 조합입니다. 최고의 조합.
동원아, 빼빼로 하나 먹어도 돼?
적어보세요. 민호 삼촌이 나이에 비해서 안 늙어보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동원이가 옆에 있기 때문이죠.
내려가.
싫어요.
내려가. 후추 코에 소리 난다.
우와! 코에서 삐그덕.
하나, 둘, 셋.
어.
둘, 셋.
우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삼촌,
누구십니까?
정동원입니다.
어쩐 일이십니까?
삼촌, 정동원 TV 한번 구독해달라고 얘기해주세요.
어, 응. 네, 정동당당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원이 삼촌 장민호입니다. 아니, 그러면 저 동원이 개인 채널은 이름이 뭔데?
정동원 TV 그 영어로 TV고 여긴 정동원 TV 그 한글로 TV official.
응. 그럼 다음 주에는 정동원 텔레비전 만들 거냐?
<laughs> 알겠습니다.
어? 정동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전화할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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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너 할 말만 하고 끊지 말라 했지, 삼촌.
네. <laughs>
분명히. 동원아, 마지막으로 너도 삼촌한테 한마디 하고 끊어.
네.
나만 할 수 없잖아.
알겠어요. 카메라 보고 삼촌 채널 보고 얘기할게요.
뭐라고 해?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개인적으로 너 너무 방송이 다 됐어.
<laughs>
너 자연스럽게 하란 말이야. 삼촌한테 그냥 한마디 하라고.
사랑하는 민호 삼촌 안녕하십니까? 예, 저를 항상 챙겨주고 해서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우리 아빠보다 2살이나 많은데 <laughs> 몸 건강 항상 챙기고요.
야, 어, 그런데
제가 <laughs> 앞으로 많은 한약 같은 것도 많이 사주겠습니다. <laughs>
너 안 되겠다. 괜히 통화한 것 같다.
좀 이따 전화할게요.
아.
<laughs>
야, 정말 파트너 케미 너무 행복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